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영상을 좀 많이 올리는 것 같은데, 리거님이 만드신 대규모 점프맵입니다. 장난 아니죠? 아, 나 점프 잘 못하는데. 일단 도전해보겠습니다. 한글 렉 조금은 꼭 깔아주세요. 전 렉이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탑 1단계 올라간 형식입니다. 수고하세요. 행운을 빕니다. 참고, 애드온도 왜냐, 그래야지 달리기가 됨. 이건 0.13.1이라서 달리기가 원래 되는 거 맞죠? 어? 달리가가 뭐야? 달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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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가. 달리가. 달리가가 뭐야? 달리가, 달리가, 달리가가가 돼. 글자 맞춤은 좀 틀린 것 같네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보자. 지금 1단계. 이 정도야 뭐 그냥 쉽게. 쉽게. 제가 한번 시범 삼아 해봤는데 어렵더라고. 설마 1단계부터 어려운 건 아니겠지. 어이. 오, 타다자. 오케이. 킥킥 사다리. 사다으리. 그렇죠. 아, 뭐, 이거 되는 거야? 아, 진짜. 나의 멘탈은 약하다고, 이 녀석들아. 어! 뭐야? 뭐야? 멘탈, 멘탈, 멘탈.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멘탈 강철이신 분만 이 게임 하도록 하세요. 아니면 멘탈 깨집니다. 제 멘탈이 강한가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 입니다. 아, 시범 삼아 해도 정말 안 되더라고요. 아, 짜증나라. 룰루랄라라, 나 멘탈이 하나도 안 깨진다. 오, 1단계부터 왜 이렇게 쉽지? 반대말이지롱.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컴퓨터 때문에 쪽에. 뭐야, 안 돼. 안 돼! 내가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 1단계부터 뭐가 이렇게 어려워, 근데. 후차차! 되긴 되구나. 하지만 어렵다. 훗, 훗, 훗. 후차! 됐다.
아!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그냥 후딱후딱 깨봅시다. 후딱후딱. 후딱후딱. 이렇게 하고 옆으로 짜! 설마 이것도 그런가? 아니, 아, 잘못했다. 멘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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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탈. 멘탈 깨지지 않아 나는. 난 깨지지 않아 멘탈. 나에게 멘탈이란 깨지지 않는 것이다. 나에게 멘탈이란 절대 깨지지 않는 사람. 저 이거 1시간 가겠는데 게임 모드 안 쓰고는. 하쭈! 됐다. 설마 죽는 건 이 상태에서 떨어지면 나 진짜 안 돼. 소리 지를 거야. 아, 여기 소리 지르게 되겠는데 이러다. 오, 안 돼! 탈출 계획. 탈출 계획을 하겠습니다. 헛? 나에겐 탈출 계획이 있다. 바로 뭐냐면 벽, 흙을 뚫어라. 탈출을 해라. 그래서 이런 함정이. 한 칸만 더 나가면 돼. 와, 탈출 성공. 롤롤롤롤롤롤롤롤. 렉 걸렸다. 진짜 렉 걸리네. 롤롤롤롤롤롤롤. 클리어한 건 아니지만 참 좋다. 뻥입니다. 다시 들어갈게요. 어우, 짜증나. 아니에요. 안 짜증나요. 멘탈 안 깨졌어요. 저에게 멘탈이란 깨지지 않는 것이라고 이미 다짐했는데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눈. 긴장된다. 긴장되는 이 순간 점프하지 못하고 떨어지네요. 저 사다리가 한 칸만 더 많았다면 성공됐는데 다시 옆으로 이렇게 짱! 샤! 안 돼. 정말 엄청난 집중력을 해서 샤! 집중이 안 되네. 왜 집중이 안 될까? 집에 나 혼자인데. 지금 몇 분 지났어? 5분 지났네. 5분. 이제만 6분 되려고 하네. 오호. 아!
<laughs> 이거 제가 옛날부터 간직하고 있었던 점프맵이라 지금 벌써 달리기가 나왔는데. 네, redstone add-on 도대체 어떻게 까는 거예요? 그거 쓰는 사람 꽤 많던데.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끝나네. 핫! 핫차차차! 핫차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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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차차차! 이런? 나에게 멘탈은 설마 여기까지인 건가? 설마. 마사카. 우후후. 아, 다시 점프하고 이렇게 쑥 돌려서. 아, 오늘 제가 할 일이 없어서 오늘 동영상 엄청 많이 올리네요. 벌써 이제 이것만 하면 3개째예요. 나의 멘탈은 어디까지일까? 나의 멘탈은 어디까지일까? 나의 멘탈은 어디까지일까? 저 높이 날지 못해. 번개처럼 빠르지 못해. 너와 나 히든 카드는 필요 없어. 눈부시지 않는 너의 모습. 이렇게 옆으로 짜라랑이 안 되네. 참 안 된다. 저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이 노래 뭔지 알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 제목이 뭔지 아시면 댓글도 달아주세요. 이거 댓글 못 다는 사람 이상한 사람. 나도 이제 막 4학년 되는 사람인데 나도 이거 알고만. 병신년 행복하세요. 욕 아닙니다. 룰루룰루루. 예, 제 멘탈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아, 와, 이런, 아, 이런, 아, 용암, 이런, 이런. 아, 이런. 그냥 이게 다 짜증나.